기뻐하리로다. 아멘. 수요예배 잘 오셨습니다. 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고백하실까요? 주님께서 우리 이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조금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아는 지인을 오전에 잠깐 만났는데 그 지인은 하나님이 없다고, 자기는 무신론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분명히 전도사인 저를 알면서도 만나러 왔으면서 제가 하나님을 믿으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먼저 자기는 하나님이 없다고 무신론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어찌 보면 복음을 전하는 건 참 어렵습니다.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못 듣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나옵니다. 시편 14편 1절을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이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자들에게 대해 그들이 성경적으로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분명히 말해줍니다. 그리고 1절에서 3절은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의 상태를 이야기하고 4절에서 6절은 그들에게 임할 두려움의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7절에서는 그들에게 있는 소망을 말을 해줍니다. 어리석은 자는 지식이 부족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그들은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이 왜 어리석은 사람이겠습니까? 마음은 어떤 감정이나 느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결정을 할 수 있고 의지적인 사고를 말할 수 있는 상태를 말을 합니다. 즉 그들은 정말 몰라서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알지만 그렇지 않다고 판단하고 결정 내리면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그렇게 믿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성경에서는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많은 이들이 이것에 대해서 묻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로마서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 보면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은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는 것들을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피조물에 속아 보여주십니다. 애매하게 보여주거나 잘 숨겨두셔서 지식이 높거나 뛰어난 사람을 발견할 수 있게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통해 분명히 보여주셨으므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의 존재 여부를 몰라서 또는 어떤 증거가 필요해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어리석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에 21절부터 23절까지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며 미련한 마음이 두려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사람들은 어리석은 결정으로 자신을 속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스스로에게 계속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왜 하나님을 알면서도 없다고 이야기를 할까요? 하나님이 있으면 큰일이라도 생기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있으면 정말 큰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우리를 감찰하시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관찰하시는 것을 통해서 심판하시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인하고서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창조자이시고 주권자이시고 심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행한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아가서 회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이란 존재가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사는데 있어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없다는 말은 다르게 말하면 나는 하나님의 존재를 원하지 않는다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자의 어리석은 결정은 그들의 어리석은 삶으로 이어집니다. 1절 말씀 볼까요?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이것이 하나님을 부인한 결과이고, 다르게 말하면 어리석은 사람들이 정말 원했던 삶일 것입니다. 부패했다는 말은 다른 성경에서 샘이 더러워진 것, 도시가 멸망했을 때, 왕이 몰락했을 때, 약속이 파괴되었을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본래 의도에서 벗어난 것, 정상에서 벗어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이 단어는 주로 도덕적인 타락을 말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본래 목적을 상실하는 것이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것입니다. 그 행실이 가증하니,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물건을 훔치지도 않고 남에게 해를 끼치지도 않았는데 내가 왜 죄인이냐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가증한 것은 바로 하나님 보실 때를 가리킵니다. 무엇이 가증한 일인 겁니까? 하나님의 속성에 반하는 모든 일들이 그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지 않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 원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 기준은 하나님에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기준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기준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고 또 하나는 내 이웃을 공경하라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입니다. 사실 이 두 개의 명령은 서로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은 행실은 4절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니, 그들이 이웃을 착취해서 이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먹는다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들을 보시며 하나님이 내리신 결론은 선이 없다라고 고백하십니다. 2절 말씀 볼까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하나님은 하늘에서 인생을 보고 계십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없다고 결론을 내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들의 결론과 상관없이 살아계셔서 인간의 삶을 살피고 계십니다. 여전히 주권자로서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굽어 살핀다라는 말은 위에 있는 사람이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을 자세히 보고 있는 모습을 가리킵니다. 성경에서 굽어 살핀다라는 표현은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심판하시기 전에 사용을 했습니다. 노아의 홍수 때도 그랬고, 바벨탑 사건 전에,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사건 전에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은 인생을 굽어 살피며 그들 중에 지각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십니다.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보여주신 것을 통해 하나님을 인정하고 찾는 자가 있는지 보십니다. 그런 자를 찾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결론은 마지막 하반절을 볼까요? 3절 말씀 볼까요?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모든 것을 아시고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살펴보시고 내린 결론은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다라는 결론을 내리십니다. 사람들이 다 치우쳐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치우쳐져서 함께 더러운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 중에 어떤 이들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어리석은 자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옛날 사람이나 지금 사람이나 나이가 많든 적든 남자이든 여자든 누구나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하는 자가 아무도 없는 그러한 땅을 보고 계신 것입니다. 노아의 때에도, 인간들의 탑을 쌓아 하나님께 도전했을 때에도, 소돔과 고모라가 심히 타락했을 때도 그렇게 굽어보시고 심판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심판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다만 오래 참으셔서 언제 일어날지 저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5절에는 지금까지 말했던 사람들과 다른 사람이 등장합니다. 다른 사람이 어리석은 자라고 말했는데 여기에 의인이 등장을 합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고 부패하며 행실이 가증하고 선을 행하는 자들이 행하지 않는 자들인데 그들 중에 하나님께서 피한 자, 하나님의 피난처가 되는 자가 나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했는데 어떻게 누군가는 의인이 될 수 있을까요? 5절 말씀 볼까요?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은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악인들이 의인을 잡아먹고 있는 그 장소에 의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이기고 있는 상황인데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 때문입니다. 이 장면은 악인들이 자신을 잡아먹고 있던 의인들 사이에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같은 그림입니다. 6절 말씀 보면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는도다. 악인들이 약한 자의 계획을 무너뜨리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의인들의 세대 중에 계시고 그들의 피난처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고 두려워한다는 것은 원어로는 두려움으로 두려워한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크게 두려워한다는 강조 표현입니다. 그들에게 이것은 참으로 비극적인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믿으며 살 때 그냥 그렇게 끝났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결론을 내리고 살아도 언젠가는 하나님이 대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에 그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만나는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이 아니라 진노와 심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원하는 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부인하며 살았지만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와 같은 운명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를 지으면서 살아갑니다.
누구도 하나님께 합당한 기준이 이르러 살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께 나아가며 그분을 참된 신이라고 인정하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이 어리석은 자들, 죄를 행하는 자들, 선을 행하지 않는 자들, 어느 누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일 것입니다. 이것이 이 땅에 태어난 우리 모두가 처한 현실입니다. 우리 안에 소망은 없습니다. 소망은 다시 하나님께 있습니다. 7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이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이 시는 다윗이 쓴 것이니 여기서 말하는 포로된 곳에서 돌이킬 때가 이스라엘의 포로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악된 인간이 죄로부터 해방되는 것, 잃어버린 즐거움을 되찾는 것, 우리가 회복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실 때 가능합니다. 이것은 언젠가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실 때 회복이 되고 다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예언의 기도입니다. 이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민족적으로 거절했으나 언젠가 때가 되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에서 13절 말씀 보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없이 그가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나를 구원시켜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죄인들에게 주어진 유일한 소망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어리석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하는 자가 없는 자들이지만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을 받아들인 사람은 의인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시고 원수가 아니라 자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없다고 결정할 수도 있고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그렇게 결정을 내리고 그렇게 말한다고 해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모든 것을 보시고 그것에 따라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 땅에는 무신론자들이 많지만 지옥에는 그런 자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신론자라 할지라도 지옥에 가서는 하나님을 있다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지만 그가 언젠가 맞닥뜨리게 될 현실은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하는 순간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구원을 베푸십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 그리스도를 영접하신 의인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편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어리석은 자들 중에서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런 선을 행할 수 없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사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우리는 찾아오셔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예수님께 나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 손을 잡아 끌고 오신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보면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셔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내가 뭔가 대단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어둠 속에서 무엇이 진짜인지 무엇이 가치가 있는 것인지 모르고 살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무신론자들이 하나님을 보여달라 그러면 믿겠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요?
바로 믿는 자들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녀들, 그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존재하신다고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삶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고 있는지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을 아무 조건 없이 주님 저희들을 구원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하나님의 자녀됨을 보이며 살아가는지 저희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주님, 만약 그러하다면 저희들의 삶을 바꿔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존재하시다라고 말할 수 있는지, 아니면 내 삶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